아, 아, 들린다, 들려.
아. 다음 이 번 선수분 말씀해주세요.
윙클 윙클.
네, 삼 번 선수분.
랩솔 랩솔.
네, 사 번 선수분.
배가 배가.
네, 오 번 선수분.
신호 신호.
어 잠시만, 왜 이렇게 어, 개 떨리는데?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떨어? 어 잠시만.
오늘 좀 진지충할까?
오씨.
그러자.
총 상금 이억 원의 리그 신한은행 Hey Young 용일 KRPL 시즌 일.
자.
신호야.
네.
에결은 네가 완전 one shot이고 주인공이잖아.
네.
이긴다고 했을 때 이 대 영으로 이기는 게 좋냐, 에결 가서 이기는 게 좋냐. 그러면은 네 입장에서는 무조건 에결 가서 이기는 게 멋있는 거야, 안 그래?
네.
그게 명장면이잖아.
네.
그 팬들도 더 많이 생기고.
네.
에결 가란 소리 아니다 얘들아. <laughs>
네.
아, 런민기 베스트 레코드 지금 하나 사라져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언짢습니다. 아, 한 줄이 비었어요. 공 맞춰 나오면 저거 뺏어가고 싶다. 사십육 초 영이던데.
손 추면 핫팩 돌렸어? 맹구 다, 아, 다 있나 하나씩?
어, 네.
핫팩 필요 없어?
괜찮아요.
괜찮아?
손에 열이 많아.
아, 시즌 풀리그 하는 동안 우리 진짜 액땜 많이 했다, 그지? 액땜한 거 오늘 다 터진다.
네. 네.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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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리가 정말 무수한 응원을 받으면서 삼백만 원.
오마카세 잘 먹겠습니다.
냠. 아, 근데 오마카세 내봐도 고기 한 통은 싸야 돼.
인정.
지금 고민한다. 어떻게 해야 되지?
에, 고민을 한다고?
이거를 야,
마인드 컨트롤하고 있어. 지금 긴장돼가지고.
야, 오마카세에서 고깃집으로 내려줬는데도 고민을 한다? 이거는 안 되지.
왜 내려줘?
어떡하지? 아니 지금 마인드 컨트롤 중.
아 지금 농담인 줄 알지? 진짜야.
지금 아니 지금 숨쉬기 운동하고 있다고.
야, 떨릴 때는 숨 참어. 숨 참는 게 최고야. 나 여태까지 맨날 떨리면 숨 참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짜요.
월드 두바이.
저요.
배가 한번 해줘.
화이팅.
지금 카메라가 우리를 딱 전체 샷을 잡고 있기 때문에 뭔가 회의를 하는 척 제스처만 딱 이렇게 딱.
그러니까 지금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막 고개 돌리고 있어.
어? 어.
대저택이다. 그다음.
네?
오 good.
개 좋대?
어.
개 좋은데?
그다음 광고 먼저 가 아니면은 광고 먼저.
광고 먼저 가겠습니다.
광고 픽입니다.
<laughs> 야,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픽을 가져. 저기 완전 걔 조커 픽만 가져갔는데? 완전 그냥 변수 노려보겠다 이거 아니야?
아, 일렘맵.
누가 먼저 일 세트를 따낼 수 있을 것인지 에스제이와 옵티멀의 첫 번째 라운드는 월드 뉴욕 대질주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에스제이가 이 트랙에서 팔 전 전승을 거둘 수 있었던 건 신호 선수가 마지막까지 살았기 때문인데 지금 떨어졌어요.
출발하자마자 아래쪽으로 좀 밀렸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밀리다 잠깐만 그 수신호 선수가 흑기사를 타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선수에게 같은 팀의 베가 선수에게 지금 준 것 같은데 파라곤을 오늘 다른 전략을 좀 준비해갖고 왔네요.
네.
파라곤에 대한 이해도 미리 지금 가지고 가고 있었던 램공 선수가 앞쪽에서 버텨주고 있고요. 자, 베가 요!
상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베가가 어디까지 올랐죠?
그랩 타이밍이 여기까지 올라오고 윙클이 미들 라인 흔들어주고 있거든요. 이거 마지막까지 치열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미들을 치고 있는 옵티멀.
어, 런민기 뛰었어요.
다 걸렸죠. 신호도 걸렸죠.
어, 일, 일, 사, 오.
매드예요, 매드예요.
자, 이거 마지막 드랩 타이밍 나오나면 램공 안 나오고.
그런데 뒤에서 올라오는 선수 이제 뒤에서 누구예요? 이삼오육.
Nice!
Nice!
Nice! Nice!
그래! 우리가 지금 방금 승률 백 퍼센트의 스가의 뉴욕을 깨부쉈다.
깼습니다.
그래.
Nice! Nice!
그래.
개말렸다고.
아이고,
와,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이기자.
음.
괜찮아.
이미 뭔가를 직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네 번째 라운드 옵티멀의 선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지금부터 가보시죠.
평소에 약간 그 전략대로가 아닌 카트바디에 대한 교체가 있었잖아요. 그렇다는 거 뭔, 뭔가를 깨달으면서 바꿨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런 식으로 안 풀리기 시작하면은 너무 아쉬워지는데요, 카트바디 교체가.
당리가 위쪽 붙어있습니다. 신호가 일단 당리를 못 들어왔습니다만 지금은 젖혀냈어요.
야! 어려울 때 해주는 선수가 확실히 에이스다라는 걸 수신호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
미니맵상으로 칠, 팔 위가 너무 먼데요.
말도 안 되게 뒤에 있는데요.
많이 붙었습니다.
램보 대현지의 힘을 한번 보여주나요? 베가를 한번 흔들어 놓습니다. 뒤쪽 옆쪽.
자, 너무 좋았죠.
오! 당리 올라왔고요. 윙클과 베가가 뒤쪽에 있긴 있는데 아 이거 뭐 쫓아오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렇죠. 이번엔 역으로 윙클 선수와 베가 선수가 얼마큼 뚫고 올라올 건지 이게 중요하고 앞쪽 싸움에서도 당리가 밀리지 않습니다.
오! 아 이러면은 에스지에이 그대로 일 세트를 내주는데요.
일 등 가도 일 등 먼저 잡은 다음에 순위 터뜨려야 돼요. 안 어렵습니다.
잘 막았어요.
자, 이거
당리가! 야, 기가 막히군요. 이러면 문제 없습니다. 옵티멀 그대로 들어옵니다.
나이스. 일 등은 내 거야. 일 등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나이스!
아, 나 팔 등에서 갑자기. 아, 씨.
아, 일 등 내 거. 아, 대저택이랑 그거야 또 애결할 때.
아, 까비 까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깝네.
차분하게 하자. 근데 스타트가 좀 많이 밀리는데.
그러니까 스타트가 너무 느리다 우리가.
그러니까.
약간.
차분하게 하자.
아이템 따자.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오프라인 강하네.
야, 진짜 사 대 영 세다. 이거 사 대 영 이거.
그니까.
아, 너무 다행이다.
스피드 떡집은 뽀록이 아닌데 진짜 실력인 건데 그냥 찍어 눌러버렸네.
완전히 다른 세트고 얘들아, 역수입에 역수입까지 생각해.
네.
위기의 상황이 올수록 너네 명경기 만들으라고 하늘이 내려주는 거야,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
지존 선수는 확실히 타이탄 타고 자신감 있는 물각을 확실히 재면서 팀원들에게 파이팅을 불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각각의 아이템 에이스들이 맡는 역할들입니다, 이게.
자, 여전히 지금 첫 번째 랩이 상황인데 일단 베가를 살짝만 묶어줬습니다.
물이 너무 많아요.
선두권과 중위권의 격차가 멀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우주선 같은 아이템들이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템박스를 확보할 수 있는 이, 삼 등 라인까지는 했거든요. 이러면 뒤쪽에서 과연 런민기 선수와 록시 선수가 어떤 지원이 있을지. 오히려 에스제이 인천이 공템이 많습니다.
네, 쉴드 체크였고.
자, 일단 앱솔 지나갑니다. 자, 여전히 갖고 있는 게 없는 상황이라 얻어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록시가 몸을 막았고 지존이 던졌거든요.
이러면 지존 각 제죠? 동물
어! 어, 묶기 묶었어요.
일단 앞쪽 걸렸어요. 네. 그리고 그 사이에 런민기 선수도 자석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앞쪽으로 왔기 때문에 선두권이 약간 두텁게 쌓이는 상황이 됐습니다.
록시 선수가 앞쪽에 자,
오!
어, 사이드.
베가가 오히려 뒤쪽에서 이거 뒷무 뒤쪽을 끊어줬죠.
이러면은 애매할 수도 있는데 옵티멀 아직 생존하긴 했거든요. 세 번째 랩에서
런민기 물 한 방이 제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앞쪽에 쉴드가 천사 없거든요.
야, 이러면 못 나가요.
자, 앞쪽 물!
물이 이제 지나갑니다.
아!
아, 앱솔 들어옵니다. 에스제이.
Good.
Good!
Nice.
음.
Nice.
Good good.
차분하게 하고 있다.
차분하게 어, 차분하게 하면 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번개가 안 나오네. 아, 진짜 네 명 맞췄는데.
물 많이 맞췄는데.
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수상 비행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보시죠. 지금 뭉쳐가고는 있습니다. 옵티멀 선수를 뒤쪽으로 좀 쳐준 모습이고 록시가 일단 올라오긴 합니다.
오, 뒤쪽. 뒤쪽에서도 주요 팀들이 좀 있는 상황이라 이거 일 랩은 어느 정도 거리 차이가 나도 충분히 잘 따라갈 수 있을 옵티멀의 상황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트랙은 세트들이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쉴드 두 개 챙겨가다 보면 네, 우주선에 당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묶였어요?
결국 제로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물폭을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해주고 지조 선수 갖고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살짝 속도 줄이고요.
자, 이런 거 던졌는데 아, 정확하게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죠.
연달아 앱솔을 묶었고요. 오, 밀렸어요.
어,
그 사이에 지존도 위로 올라왔고요. 뭐 불타오르긴 하는데 근데 나머지 세 명의 인원을 바라보고 있어요.
네. 옵티멀이 우주선이 두 개라서 역전을 당하더라도 점프대 못 넘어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베가 선수는 우선 얼폭 좀 더 가져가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우선 따라 붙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벼락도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예상이 힘듭니다. 다 뭉쳐가고 있고 주요템 속도템 다 있어요.
벼락.
우주선 가죠, 우주선.
천사, 천사로 빼고.
벼락으로 커버, 벼락으로 커버, 일단 커버했어요.
자, 대신 에스제이는 맞았습니다. 벼락.
앱솔이 약간 쳐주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자석이에요.
자석!
이쪽에 다 자, 리셋 누르고 리셋!
달릴 수 있나요? 지존이 누구?
제로 지존!
제로가 떴어요. 지존!
나가. 나이스.
아, 이거지. 이게 원래 옵티멀이지.
제 천사가 많이 떴다.
어.
어.
번개도 많이 떴는데 상대 천사도 많이 떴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옵티멀이 선택한 트랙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이나 빙등 축제 그대로 이 대 영으로 마감을 지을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너무 그 뒤로 좀 밀려있는 상황. 옵티멀이 질주 좀 막아줬는데 어, 그 주행 상당히 좋아요.
미들 순위 잘 잡아주면서 공태 확보가 꽤 돼 있었던 에스제이 인천이거든요. 이러면 턴을 좀 한 번은 뺏어올 수 있습니다. 그 선수는 일 등에서 달리기에는 너무 부담되는 아이템들이었었기 때문에 네, 그냥 공템 맞아주는 역할했고 램공 선수가 이거 앞쪽에서 또 앱솔 선수와 세트 싸움 해줍니다.
네. 런민기 아직 아끼고 있습니다.
점프.
아끼고 있어요.
점프할 때 한번 여기서 타이밍 보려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예 마지막까지 가는 것 같네요.
네. 예.
물거리 정확하게 재서 이 위, 삼 위를 끊어줄 수 있으면 되거든요.
런민기 계속 아끼다가 이제 썼어요.
자, 이러면서 상대.
잘 막았죠. 에스지에게는 속도형 아이템들이 필요합니다.
자, 자석!
자석 또 있어요. 자석 또 있어요.
타겟팅 그 다음 템 쉴드거든요.
당깁니다. 당깁니다.
아, 럭시!
오, 이게 묶였어요. 야, 이게 묶였어요.
저 황실 이러면 이러면
그래도 경기 아, 아이템 없어요.
가나요?
황실방!
결승전 옵티멀이 들어갑니다.
와! 럭시!
결승! 야! 결승! 결승!
결승!
결 결승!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아쉽다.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아쉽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